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잠깐만, 얼굴이 안 보이나? 어제는 제가 디지털 피아노 거치대를 만들었는데 오늘은 의자를 만들 거예요. 근데 저 디지털 피아노 거치대를 똑같이 다시 만들려고 하면은 치수를 모릅니다. 제가 그냥 어디 굴러다니는 거 보고 머릿속에 기억해 놨다가 만든 거라 제가 어떻게 설명을 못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의자 만드는 거를 제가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의자는 간단하니까. 그리고 직소에다가 그림 그려가지고 이렇게 따는 방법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같이 보시죠. 자, 첫 번째로 어제 쓰다 남은 이런 십팔 티짜리 레드 파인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높이는 사백삼십으로 잘라 주시면 됩니다. 이 높이를 사백삼십으로 자른 이유가 이 위에다가 이제 집성판지 한 장을 더 얹으면 사백사십팔이 나오겠죠. 사백오십이 밀리미터 모자라는. 근데 이 밀리미터 때문에 사람이 앉았을 때 뭐 느낌 체감상은 안 나니까 그냥 편하게 사백삼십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 폭은 어제 사백오십으로 두 판 키고 남은 거예요. 남은 거 그냥 막 쓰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앉기 편하시게 재단하시면 됩니다. 저는 대략적으로 약 삼백 정도 나옵니다. 높이 사백오십에 여기가 삼백, 삼백 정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림을 하나 그릴게요. 여기에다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왠지 옛날에 그 기억하시나요? 뽀글뽀글 파마 그 하신 분, 그, 그분 이름이, 아, 밤로스, 밤로스 그분 기억하시나요? 그 옛날에 영상 많이 봤는데 참 쉽죠? 자, 여기에다가 뭐 하나 더, 아이, 빨리 그림이나 그릴게요. 저는 여기에다가 꽃을 하나 그릴 겁니다. 꽃을 하나 그려가지고 직소기로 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리고 싶은 거, 뭐 하트도 괜찮아요. 뭐 별도 괜찮고. 근데 여기에서 필요한 건 이제 이런 직소기가 필요합니다. 이런 직소기가 필요하니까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자, 주의하실 점은 요 뒤에다가 이제 판이 붙어야 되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래야 앉는 자리가 형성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높이를 제외하고 나서 이 밑에다가 그려주셔야 돼요. 만약에 이 높이가 요 정도 되면 요쪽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려주셔야겠죠. 요쪽에다가 한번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림을 그리다가 만약에 틀렸다 그러면 샌딩기로 지워주시면 됩니다. 샌딩기로. 사랑을 쓸 때는 연 뭐래? <laughs> 자, 저는 그냥 이런 물망초라고 해야 되나? 그냥 대충 그렸습니다. 이렇게 그냥 대충 그렸고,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거를 한번 그려주세요. 자, 참 쉽죠? 자, 쉽기는 개뿔. <laughs> 이렇게 그려주셨으면 자, 이제 직소로 따주는 거예요. 직소로. 자, 직소기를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받쳐놓고 이제 클램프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게 쫙 찝는 거 뭔지 아시죠? 클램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클램프도 있고, 자, 이렇게 돌려서 하는 클램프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클램프 주의하실 점을 알려드릴게요. 자, 클램프 작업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이런 얇은 판재라도 이렇게 고정을 시킬 때 위에다 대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이 자국이 남으니까 이렇게 대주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 밑에랑 두꺼워서 댈 데가 없으니까 그냥 한번 따볼게요. 자, 이렇게 직소기가 들어갈 수 없는 데는 드릴 비트나 왜 구멍 뚫는 거 있죠? 구멍 뚫는 걸로 홈을 파주세요. 자, 이거 하실 때는 이렇게 클램프로 조여주시고 작업하시는 게 좋아요. 그거 안 하면은 이제 직소기가 통통통통 튀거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작업하실 때 클램프로 여기를 잡아주세요. 자, 여기에서 하면 제가 약간 힘드니까 저쪽에서 제 clamping 작업하고 다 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리고 직소기로 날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샌딩을 해야겠죠. 샌딩은 나중에 한꺼번에 다 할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그려주세요. 뭐 아무거나 원하시는 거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엔 제가 반대쪽에다 이런 꽃을 하나 그렸습니다. 이 꽃을 그리고 이쪽에서 제가 다시 직소 작업한 다음에 따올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꽃을 땄습니다. 이제 의자를 만들어야겠죠. 그 전에 샌딩을 한번 해주세요. 자, 이렇게 사포로 구석구석 다 문질러 주세요. 이 안에도. 자, 그 다음에 앉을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맞춰줘야겠죠. 그리고 가운데 판이 하나 들어가줘야겠죠. 저는 뚜껑 달린 의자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만 재단을 해주세요. 이거 보시면 아마 이해하실 겁니다. 제가 먼저 만들어 볼게요. 옆에 붙는 거를 물결 무늬로 제가 만들어 줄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똑같이 어떻게 나누냐면 절반을 체크합니다. 절반을 체크하고 원하시는 대로 물결 무늬를 하나 그린 다음에 반절을 따요. 이렇게 이렇게 따고 반대쪽에 똑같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운데가 딱 맞겠죠? 이런 식으로 물결 무늬를 양쪽 똑같이 만들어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나를 다 따셨으면 똑같은 걸 그려주세요. 옆에 붙는 거니까 그렇게 똑같이 하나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똑같이 두 개를 따주세요. 이따가 만든 거 보면 이해 가실 거예요. 제가 이거를 다시 또 샌딩을 해야겠죠? 아까 이걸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박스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스 형태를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경첩을 달고 상판을 올려가지고 뚜껑이 열리게끔 만드는 겁니다. 제가 일단은 또 위에 덮개를 가져와 볼게요. 큰 철물점 가시면 조금 예쁜 경첩이 있어요. 경첩. 이제 경첩을 달아서 뚜껑을 만들어 줬는데 이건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 좀 예쁜 걸로, 좀 예쁜 거는 이제 큰 철물점 가야 있습니다.
자, 의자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잘못 만들면 뚜껑 안 열립니다. 이거를 맨 처음에 판을 조금 더 크게 한 다음에 경첩을 한번 대보고 열어보셔야 돼요. 이게 잘못하면 뚜껑이 안 열릴 수도 있으니까 이 판을 대보고 이렇게 뚜껑 열어본 다음에 경첩에 맞춰서 그 다음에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뚜껑이 잘 열려요. 자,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 만들었고 반대쪽도 한번 봐볼까요? 자, 이렇게 의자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앉아서 이제 피아노를 치면 되겠죠? 안 칠 때는 의자를 살짝 안으로 집어넣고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안 쓰는 책들은 안에다가 놓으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닫아주시고, 보기에는 간단해 보일지 몰라도 만들다 보면 실수도 하고 가끔씩 이제 짜증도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만드셔야 돼요. 아참, 제가 키보드 거치대를 안 보여드렸는데 위에 제가 등을 넣었습니다. 매립등을. 매립등 넣어가지고 이렇게 불을 켤 수 있도록 저녁에도 약간 인테리어 효과가 나겠죠? 자, 위에도 가까이 보면 곡선을 약간만 땄어요. 약간만. 너무 많이 따면 조금 이제 정신사나워 보이니까 저기 키보드 거치대 안쪽도 저렇게 따줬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조금 예쁘게 이런 식으로 따주고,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이걸로 제 닉네임을 파가지고 붙여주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글자를 직소기로 딴 다음에 이 토치로 꼬실려 주세요. 꼬실려? 어, 꼬실려 주세요. 좀 까맣게 타야 이쁘겠죠? 이걸 좀 식힌 다음에 그 다음 샌딩을 해주면 아주 예쁩니다. 이따가 제가 다 되면 보여드릴게요. 자, 이 글자를 판 다음에 토치로 한번 그을려주고 샌딩을 한번 해주면 기계로 판 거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이쁩니다. 제가 한번 놔볼게요. 남은 자재로 따님이나 이제 와이프 되시는 분들 이름을 새긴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셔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제 이름 팠습니다. 자, 그래도 만들었으니까 도레미파 솔라시도는 한번 쳐봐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내일 diy 하나 더 만들 게 있어가지고 그거 만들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뭐 자재 산출하고 뭐 그런 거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집 지어주는 남자 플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영감이 떠오른다. 영감이 떠오른다. 이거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다 좋아할 만한 노래인데? 어떡하나 치킨이 찾아왔어요. 정말 맛있는 치킨 찾아왔어요. 어떡하나 어떡하나. 음.